안녕하세요, 구누맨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하당에 다녀와가지고 후기 영상을 찍게 됐고요. 먼저 시끄러운 소리 같은 건 양해 부탁드리리라 믿겠습니다. 먼저 제가 영수증들을 다 모아왔어요. 근데 진짜 많이 돌아다녔, 6시, 8시, 9시부터 4시까지 돌아다녔는데 영수증이 3개밖에 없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 영수증, 이건 다이소 영수증, 이거는 다이소 영수증이고요. 총 7,000원을 구매했고, 이거는 따로 다이소 후기를 찍을 때 이렇게 해드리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아까 영화관에서 오렌지 환타를 마셔서 그 영수증이고, 이거 제가 암사를 봤어요. 암사를 봐가지고 이거 후기를 올릴 건데 스포는 하지 않고 스포를 하진 않을 거예요. 먼저 이거 먼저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던 게, 이게 캐스팅이 짱인 만큼 그 연기도 짱이더라고요. 하정우한테 반했고, 어쨌든 그런 내용입니다. 친구랑 세 명이서 이렇게 보러 가가지고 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설명 안 해도 오렌지 환타 아시죠? <laughs> 어쨌든 영화 보면서 입이 심심하니까 저는 항상 환타밖에 안 먹어요. 그래가지고 이 환타만 먹었고, 그 다음에 제가 다이소 후기를 찍으려고 했어요. 왜냐면 다이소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우선 스윗과자점 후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혹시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는데 마시멜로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어요. 저는 이걸 진짜 너무 사랑하고 이거 하나 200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4개 해가지고 800원인데 저는 원래 이렇게 4개를 산 게 아니고 10개를 샀어요. 10개를 샀는데 2,000원 했어요. 근데 6개를 갖다가 배고파서 먹었어요. 거기서 걸어다니면서. 그래가지고 4개밖에, 영상을 꼭 찍고 싶어서 4개밖에 안 살아남아서 이렇게 저희 이 영상으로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거기도 갔어요. 그 뭐냐? 토니모리도 갔는데 토니모리 후기를 찍어볼게요. 이렇게 3개를 구입한 게 아니고 4개를 구입했는데, 한 개는 아이브로우, 그 다음에 이렇게 나머지 3개를 구입했는데 아이브로우는 지금 숨겨놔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먼저 이거는 토니모리 아임 리얼 쌀 마스크 시트 맑은 피부예요. 저 이거 맑은 피부 그런 거 안 보고 그냥 집힌 대로 썼는데 이렇게 맑은 피부라고 돼 있더라고요. 안 그래도 제가 화이트닝 필요했는데 맑은 피부가 되겠죠? 어쨌든 이거 가격은 500원이었어요. 이번에 세일하더라고요, 토니모리에서. 그래서 500원에 구입했고, 이거는 거의 다 아실 것 같은데 토니모리 딸기 코팩이에요. 이건 세일해서도 세일 안 했나? 어쨌든 해가지고 2,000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이거는 brightening이더라고요. 이거 레몬 마스크 시트인데 brightening 이것도 500원이었습니다. 이상 토니모리 후기를 마치고 다이소 후기로 넘어갈 거예요. 이건 다이소 영수증이고 베이비스타 라멘 5개 1,500원이라 써있잖아요. 이렇게 베이비스타 라멘이 있는데 여기 1,500원 써져 있잖아요. 지금 저에게는 3개밖에 없어요. 가족이 다 뜯어먹어가지고 이게 흔적입니다. 다 뜯어먹어가지고 이게 3개밖에 안 남았고요. 집에 와서 가족이 다 뜯어먹었고 그 다음에 보시면 핸드폰 거치대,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이 핸드폰 거치대가 바로 그 오늘 구매한 것이고 가격은 1,000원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놓고 촬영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정도 각도 괜찮으시죠? 어쨌든 이 정도 이거에서 이거 체크. 그 다음에 캐릭터 아이 마스크, 캐릭터 아이 마스크가 써져 있는데 전 그게 수면안대요. 이렇게 생긴 수면안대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요. 지금 시간이 얼마가 안 남았네. 에휴. 어쨌든 그 다음에 가로 모양 캐릭터 편지지, 가로로 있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가로로 돼 있는 걸 구매했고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2탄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까지는 아니고 좀 이따 2탄에서 봬요. 2탄 꼭 봐주세요. 안녕.